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datv 스포츠뉴스 방다은입니다. 올 시즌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득점 공동 2위를 달리며 매서운 발끝을 자랑하는 손흥민이 전 세계 왼쪽 윙어 중 네 번째로 몸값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축구선수 이적료 전문 사이트인 트랜스퍼 마르크트에 따르면 손흥민의 예상 이적료는 9천만 유로로 지난해 12월 발표된 금액과 같습니다. 전 세계에서 손흥민보다 몸값이 높은 왼쪽 윙어는 네이마르, 사디오 마네, 라힘 스털링 뿐인데요. 손흥민은 2020-2021 시즌 EPL에서 22경기에 출전해 13골 6도움을 올렸습니다. 해리케인, 도미닉 캘버트 루인, 브루누 페르난데스와 함께 리그 득점 공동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임성재가 남자 골프 세계 랭킹 16위로 올라서며 개인 최고 순위를 경신했습니다. 임성재는 8일 발표된 남자 골프 세계 랭킹에서 평균 포인트 4.3833점을 기록하며 지난주 17위에서 한 계단 상승한 16위가 됐습니다. 16위는 임성재가 프로 데뷔 이후 작성한 자신의 최고 세계 랭킹입니다. 세계 랭킹 16위로 올라선 이유는 같은 날 끝난 미국 프로골프 투어 웨이스트 매니지먼트 피닉스 오픈에서 공동 17위를 차지한 덕분입니다. 최종 합계 12언더파 272타를 기록한 임성재는 코레이 코너스, 윌 자라토리스 등과 공동 17위로 이번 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임성재의 페덱스컵 랭킹도 상승했는데요. 페덱스컵 포인트 47점을 추가한 임성재는 668점을 만들며 지난주 16위에서 두 계단 올라선 14위가 됐습니다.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자유계약 선수인 추신수가 친정팀 시애틀 매리너스와 계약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미국 스포츠 온라인 매체 디애슬레틱은 9일 시애틀 구단이 추가로 영입할 수 있는 선수들이라는 기사에서 추신수의 계약 가능성을 점쳤습니다. 이 매체는 추신수는 전성기가 지난 만 39세의 베테랑 타자지만 MLB 통산 0.274를 기록한 경쟁력 있는 선수라며 좌타자로서 어느 정도 경쟁력을 갖춘 데다 올겨울엔 1루 수비 훈련도 하면서 자신의 경쟁력을 끌어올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시애틀이 추신수의 현역 마지막 팀이 될지는 미지수인데요. 현지 매체들은 피츠버그 파이리츠, 밀워키 브루어스 등이 최근 추신수 영입에 관심을 드러냈다고 보도했습니다. 골프전설 안니카 소렌스탐이 은퇴 후 13년 만에 처음으로 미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정규 투어에 출전합니다. LPGA 투어는 10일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소렌스탐이 25일 개막하는 게인브리지 LPGA에 출전한다고 밝혔습니다.
소렌스탐은 메이저 대회 10승을 포함해 마지막 우승 대회인 2008년 5월 미켈롭 울프라 오픈까지 LPGA 투어 통산 72승을 올렸습니다. 세계 여자 골프 랭킹이 처음 생긴 2006년 2월 소렌스탐은 초대 세계 랭킹 1위에 올라 2007년 4월까지 1위 자리를 지켰고 2008년 은퇴했습니다. 1994년 LPGA 투어 신인상을 시작으로 LPGA 투어 올해의 선수 8회, 평균 타수 1위 6회, 상금왕 8회 등을 기록했고 세계 골프 명예의 전당에서 2003년에 헌액됐습니다. 은퇴 후 두 아이의 엄마로 자신의 재단 활동에 전념한 소렌스탐은 올해부터 2년 임기의 국제골프연맹 회장을 맡았습니다. 일본 전직 총리이자 도쿄올림픽 패럴림픽 조직위원회를 이끄는 모리 요시로 회장이 공개석상에서 여성 비하 망언을 했다가 궁지에 몰렸습니다. 비판과 사퇴 요구가 들끓고 있지만 올림픽 개막을 불과 넉 달 앞둔 일본 정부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모리 회장은 지난 3일 일본 올림픽위원회 평의원회에서 현재 20% 정도인 JOC 여성이사 비율을 40%까지 증원하는 목표에 대해 여성이 많은 이사회는 회의 진행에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면서 비하했습니다. 모리 회장은 여성은 경쟁의식이 강해서 누군가 손을 들고 말하면 자신도 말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라며 그래서 모두가 발언하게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명예회장을 맡았던 일본 럭비협회를 사례로 들어 여성이사를 늘렸더니 종전보다 회의 시간이 배로 길어졌다라며 만약 여성이사를 늘리겠다면 발언 시간에 제한할 필요가 있다라고 덧붙였는데요. 당시 회의 참석자들은 모리 위원장의 발언을 웃어넘기면서 농담으로 여기는 분위기였으나 언론에 보도되자 여성을 멸시하고 비하했다는 거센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이상으로 스포츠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